스마트 강국 대한민국. 스마트폰은 유용한 도구, 일상화된 필수 도구로서 우리의 삶에 없어서는 안 될 부분으로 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스마트 사회가 급속도로 확산됨에 따라 유아동부터 청소년, 그리고 성인에 이르기까지 전 연령대에서 스마트폰 과의존이 심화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에 관계부처 합동으로 스마트폰 바른 사용 지원 3차 종합계획을 수립하여 과의존 예방 및 해소 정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한 대국민 스마트폰 과의존 인식 개선을 위해 2016년 11월 스마트쉼 문화운동본부가 종교단체, 기업, 시민단체, 언론, 학계, 공공기관 등 총 31개 기관 협력을 통해 출범하였습니다. 스마트쉼 문화운동본부는 스마트폰 과다 사용에 대한 범국민적 인식 개선을 위해 2017년 한 해 동안 문화운동의 기반을 마련하는 동시에 다양한 과제들을 추진하였습니다. 2017년 3월에는 스마트쉼 문화운동의 기초가 되는 문화운동 추진계획안을 수립하였고, 5월에는 공모전을 통해 긍정적인 희망과 휴식을 담고 있는 BI와 슬로건을 선정하였습니다. 이어서 정보문화의 달과 연계하여 스마트쉼 캠페인 선포식이 6월에 개최되었고, 선포식과 연계하여 거리 캠페인, 체험 부스 운영, 캠페인 홍보대사 위촉 등 다양한 활동이 진행되었습니다. 7월에는 문화운동의 뼈대인 문화운동본부 규정이 마련되었고, 8월에는 제1차 운동본부 운영위원 간담회가 개최되었습니다. 이러한 성과 외에 다양한 기관에서도 문화운동 확산을 위해 협력해 주셨습니다. 기업분과에서는 KT그룹 희망나눔재단과 협력하여 청소년 바른 ICT 프로젝트를 진행하였고, 삼성 SDS에서는 청소년 공감 토크 콘서트를 개최하였습니다. 종교분과에서는 기독교 스마트쉼 문화운동본부 발대식이 5월에 있었고, 11월에 종교계 스마트폰 과의존 예방교육 자체 강사 양성과정을 운영하였습니다. 또한 도전 스마트 골든벨을 비롯한 청정학교 캠페인, 스마트쉼 라이프 캠프, 지역 특성화 과제, 광역기초지자체가 협력한 지역 공모 과제를 추진하며 스마트쉼 문화운동 확산을 위해 활동하였습니다.
스마트쉼 문화운동본부는 앞으로도 민관이 협력한 지속적인 예방교육, 중독 상담 등 다양한 활동을 통해 스마트폰 과의존 문제를 해결하고 건강한 스마트폰 문화를 형성하기 위해 나아갈 것입니다. 작은 스마트폰 화면이 아닌 더 큰 세상을 바라보며 국민 모두가 행복한 건강한 대한민국, 스마트한 대한민국의 미래를 열어가겠습니다. 스마트폰, 잠시 쉬어도 좋습니다.